자, 후수 원앙마 잡고 해볼게요. 음. 자, 마부터 올라갑니다. 찾기를 열고 가볼게요. 자, 양마 올라가고 여기 때린다는 것 같으니까 띄워주겠습니다. 자, 면포 올게요. 아, 전투. 자, 모아줄게요. 잡고, 아, 에이, 지키러 가지를 못하네. 같이 잡아야 되겠죠, 이건. 잡고 마는 지켜줄게요. 차가 나오나요? 아, 차가 나온다. 여기 지금 양차 합세 오겠다는 거죠? 양차 합세를 온다. 자, 원앙마를 차겠습니다. 자, 차달라. 음, 자, 찾길 확보해서 차가 한번 나가볼게요. 음, 두 가지 수가 있는데 포를 달라고 가는 수가 있고 차가 일단 올라서는 방, 그 육선 올라서는 수가 있죠. 오선. 자, 차 올라서겠습니다. 자, 차, 포 달라. 지금은 아니지만 마가 뜨면, 아, 닿는다. 음... 자, 중포로 올게요. 중포로 와서 이렇게 왔고 여기 오면 둘 중에 하나 잡을 수 있으니까, 아, 차가 빠지네. 먼저 때리겠다는 거네, 상으로.
자, 일단 오고 상으로 때리나 볼게요. 자, 일단 차달라고 해, 하고 난 다음에 자, 차달라. 마가 올라서면 상이 빠지나요? 그리고 또 때린다. 자, 포가 차달라고 하면 자, 이쪽으로 넘어온 거, 넘어오는 수. 자, 포가 차달라고 오면 차가 변으로 빠지겠죠. 아, 그것도 좀 그러네. 병을 민다. 자, 그냥 포가 넘어와서 차달라고 하겠습니다. 아마 차가 여기로 빠질 거예요. 잡지를 못해요. 여기 빠지면 잡았을 때 차가 여기 붙어갖고 포 달라 하면 포가 죽거든요. 이쪽으로 빠질 텐데 포가 살랑 넘었을 때, 마달라고 했을 때, 그렇죠. 음, 아, 포가 이 자리까지 빠져볼까요? 장군 포장수도 있으니까. 자, 이제 도망가겠죠? 그냥 병을 하나 줬네. 응? 자, 면포를 달라 이건데 여기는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아직 잡고 가겠습니다. 음, 다리를 하나 뺀다. 마가 올라서서 차가 포를 지키는 수가 있긴 있어요.
마가 올라선다. 올라서서 한 번 더 뛰면 면포를 노릴 수 있는데, 자, 마가 올라서서 차로 지키겠습니다. 차로 포를 지키고 마는 공격 위치로 가볼게요. 자, 상대 어떻게 할지. 마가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만 나와서 이걸 잡겠다고. 나왔을 때 포가 못 잡습니다. 차가 서로 마주보게 되니까 포가 잡을 수가 없고, 상대도 장고를 하네요. 어, 마가 나왔어요? 마대. 아, 마대. 아, 경우의 수가 좀 많이 나오네.
십 초 남았습니다.
음, 지금 마가 뛰면 차가 와서 막아버리죠. 그리고 차가 지켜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마가 뛸 수 있죠. 뛰지 못한다는 거네. 자, 이쪽 마가 올라가서 공격적으로 올라가면 마가 말을 잡고 그때 병을 쓸어서 차를 위협하고. 자, 좋습니다. 그냥 뛰어 올라가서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상대 반응 볼게요. 올라갑니다. 마가 이렇게 잡을 텐데 잡으면 일단 차를 쫓겠습니다. 지금 다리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차가 지금 잡고 들어오면 차가 잡고, 포가 잡고 들어왔을 때 잡고, 못 잡죠. 이거 마가 있으니까. 그때 말을 잡나요? 아이고. 자, 끝까지 안 들어오네요. 끊긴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조금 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 살펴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기에서 대국이 마무리됐는데 한번 볼게요. 자, 마가 먼저 잡겠죠. 말을. 차가 잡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이렇게 쓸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쓸으면, 자, 차를 먼저 걸었기 때문에, 자, 차가 만약 비키면 마가 죽어요. 단순 마대가 되면서 또 포하고, 어, 마대가 또 이루어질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여기에서 두 가지 선택인데, 첫 번째는 이렇게 빠져서 상을 달라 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하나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말을 잡았기 때문에 상까지 잡으면 이득이죠. 이런 경우가 있고, 장군을 칠 수 있어요. 지금 이 장군에서는 궁이 피할 수가 없어요. 피하면 먹고 들어올 거기 때문에 잡아야 되고, 잡고 이러면 저도 포를 잡겠죠. 자, 이렇게 이어져 나가는 되고, 이렇게 나가는 되고, 여기에서는 혹시 이렇게 잡았을 때 잡고, 자, 이렇게 잡을 수가 있네요. 자, 이런 대국, 이런 상황도 발생할 수 있겠네요. 다른 수로 한번 있었나 볼까요? 제가 이렇게 했을 때, 음, 상달라는 수, 상달라면 일단 말을 잡아야 되고, 상을 잡으면, 자, 여기까지 이루어졌을 것 같네요. 점수가 오십사 점 오 대 일 점 오 점 이기고 있는 수가 되기 때문에 이 수는 제 쪽에 조금 더 유리했을 것 같아요. 자, 선수 귀마로 하겠습니다. 와우, 오십구 퍼센트 승률 좋네요. 무난하게 진출합니다. 마. 자, 면포까지. 양찾기를 제가 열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삼합졸. 음. 자, 여기는 상부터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씌우면 안 되니까. 자, 양찾기를 제가 확보합니다.
그이상가 진출. 음, 밀겠다. 밀겠다네요. 자, 조를 띄워서 대응을 해야 되겠죠? 자, 졸 띄울게요. 전투를 붙이나요? 자, 사들어 대응했는데, 음, 자, 귀마까지 진출할게요. 자, 지금 씌우면 장군에 잡나요? 안 되죠? 차가 걸려 있으니까. 양포보다 빠르게 할게요. 자, 차 씌워주고. 자, 면포 다시 할게요. 음, 자, 차달라. 자, 아, 열어주지 않겠다. 다시. 음, 자, 넘어가서 차달라고 합니다. 이건 병 잡을 수 있어요. 상이 다시 빠지나요? 자, 이러면 자, 병을 지금 잡을 수가 있는데 잡았을 때 병을 쓰나요? 쓸었을 때 상장군이 있어요. 상장군에 내려가면 포가 살을 잡고 다시 차를 걸 수 있어요. 수읽기가 되는 거죠, 이거. 병을 잡고 장군에 사 잡고 귀환도 가능하고. 자, 여기 잡고 가겠습니다. 이거 잡아도 됩니다. 그렇죠. 자, 장군 궁 내리면 잡고 차를 한 번 더 걸어. 어, 아, 이렇게.
어. 자, 그러면 그냥 돌아올게요, 이건. 자, 복귀합니다. 어쨌든 지금, 지금 이 병도 이제 죽었어요. 피할 데가 없죠? 자, 이렇게 시작부터 병 두 개 잡고 시작합니다. 아, 어, 고생하셨습니다.